습니다. 원앤투의 카운트. 주자 이 루와 일 루. 높은 공 때렸고 떴습니다. 파울 지역. 노시환, 최재훈 쫓아갑니다. 최재훈 못 잡았습니다.
그러니까 저는 지금 박상오 선수의 마음도 알겠어요. 알겠는데 투수가 굳이 이 파울플라이를 따라갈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.
음, 네.
지금 옆눈으로 다 보인단 말이에요.
그렇죠.
네.
풀카운트 몸쪽 삼진 주자 뜁니다. 삼 루에서 태그아웃. 아웃카운트 두 개가 한화이글스의 손을 들어줍니다. 투아웃 주자 이 루.
정말 중요한 순간에 루킹 삼진을 잡아냈고 또 반면에 엘지는 또 더블 스틸을 감행을 했지만 삼 루에서 죽고 말았어요.
예. 삼진과 동시에 빠른 삼 루 송구. 박해민을 기다리고 있었던 최재훈의 송구였습니다.